샬롬. 2025년 2월 20일 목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시편 108편 1절부터 13절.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탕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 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시편 109편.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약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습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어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뛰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풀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승리를 선포하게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마음을 다하여 찬송하게 하시고 새벽을 깨우는 자가 되게 하소서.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게 하시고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시간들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모든 만민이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를 행하셨음을 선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승리를 선포합니다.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중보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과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함께하는 위정자들과 애국 국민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의 불법의 불법으로 잘못된 모든 악법과 반국가 악한 세력과 탄핵 공작의 세력이 속히 무너지고 부정선거와 모든 거짓이 드러나 진실들이 속히 밝혀지게 하소서. 숨어있는 내부의 분탄자들과 배신자들과 공산주의 영이 드러나 뽑아지게 하시고 더 이상 내부의 유업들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법안에서 새롭게 제정이 되어 각처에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세워져 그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로 다스려지는 거룩한 나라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주님이 친히 세우신 교회들마다 악한 자들이 떠나고 선한 목자와 알곡 성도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기름 등불을 준비하게 하소서. 교회 모든 지체들과 가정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으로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이 되게 하시고 세계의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하시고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하소서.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를 선포하며 이기는 자가 되게 하소서. 모든 열방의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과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심판주 되시며 구원의 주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